안녕하세요. 짱짱부동산TV입니다. 천안시 행정구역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천안시 행정구역은 두 개의 구로 나뉘어집니다. 지리적인 위치를 기준으로 서쪽과 북쪽을 서북구, 동쪽과 남쪽을 동남구로 하고 있습니다. 서북구의 주요 행정구역으로 불당동, 쌍용동, 백석동, 부성동, 성정동이 있습니다. 오늘은 1억원대로 살 수 있는 30평대의 천안시 서북구 아파트 탑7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순위는 단순히 가격만을 기준으로 부여하였습니다. 국민평수 30평대 기준이고 금액은 1억원대, 세대수는 500세대 이상의 아파트를 실거래가 기준으로 조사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7위입니다. 7위는 쌍용동에 위치한 해누리 선경 아파트입니다. 1996년 12월 준공, 세대수는 938세대, 총 11개 동으로 최고층은 25층입니다. 구조는 침실 3개, 화장실 2개이고 계단식 구조입니다. 아파트의 평당 금액은 561만원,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85에서 86%입니다. 매매 실거래가를 보시면 21년 11월에 2억 4천만원으로 최고가를 경신합니다. 그러나 23년 4월에 1억 6천만원에 거래되면서 8천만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33.3%입니다. 매매 물건은 23건으로 총 세대수의 2.5%입니다. 현재 낮은 가격의 호가는 103동 1억 6천만원이고 높은 가격의 호가는 102동 1억 9천만원입니다. 해당 단지는 이곳에 위치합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2분 거리에 1호선 쌍용역이 있고 단지 인근에 수곡초, 신방중, 나사렛대학교가 있습니다. 단지 인근에는 많은 병원이 밀집하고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또한 도보로 5분 거리에 이마트, 10분 거리에는 홈플러스와 신방공원이 있습니다. 또한 단지 인근에 신방동 먹자골목이 있고 학교, 병원, 편의시설, 교통에서 입지가 우수한 곳입니다. 다음은 6위입니다. 6위는 백석동에 위치한 백석현대아파트입니다. 1992년 12월 준공, 세대수는 976세대, 총 13개 동으로 최고층은 15층입니다. 구조는 침실 3개, 화장실 2개, 해당 면적 세대수는 469세대, 계단식 구조입니다. 아파트의 평당 금액은 551만원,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85에서 86%입니다. 매매 실거래가를 보시면 22년 4월 2억 500만원으로 최고가를 경신합니다. 그러나 23년 4월에 1억 6,300만원에 거래되면서 4,200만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20.5%입니다. 매매 물건은 55건으로 총 세대수의 5.6%입니다. 현재 낮은 가격의 호가는 106동 1억 4천만원이고 높은 가격의 호가는 105동 1억 8,500만원입니다.
해당 단지는 봉서산 북쪽의 고지대에 위치합니다. 인근에 백석초, 한서중, 롯데마트가 있고 단지 서쪽으로 종합운동장, 천안시청이 있습니다. 다음은 5위입니다. 5위는 쌍용동에 위치한 일성 1차 아파트입니다. 1992년 11월 준공, 세대수는 570세대이고 총 6개 동으로 최고층은 18층입니다. 구조는 침실 3개, 화장실 2개, 해당 면적 세대수는 369세대, 계단식 구조입니다. 아파트 평당 금액은 551만원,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83에서 84%입니다. 매매 실거래가를 보시면 22년 8월에 2억 2,500만원으로 최고가를 경신합니다. 그러나 23년 5월에 1억 7천만원에 거래되면서 5,500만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24.4%입니다. 매매 물건은 16건으로 총 세대수의 2.8%입니다. 현재 낮은 가격의 호가는 103동 1억 7천만 원이고 높은 가격의 호가는 103동 2억 원입니다. 해당 단지는 이곳에 위치합니다. 단지 반경 500m 이내에 봉서초, 봉서중, 대강중, 천안고등학교가 있고 단지 바로 옆에 쌍용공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단지에서 동남쪽으로 순천향대학교 부속병원과 1호선 곡명역이 있습니다. 다음은 4위입니다. 4위는 쌍용동에 위치한 광명아파트입니다. 1993년 11월 준공, 990세대, 총 8개 동으로 최고층은 20층입니다. 구조는 침실 3개, 화장실 2개, 해당 면적 세대수는 554세대, 계단식 구조입니다. 아파트 평당 금액은 522만원이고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94%입니다. 매매 실거래가를 보시면 21년 12월에 2억 1천만 원으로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그러나 23년 5월에 1억 8,200만 원에 거래되면서 2,800만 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13.3%입니다. 매매 실거래가를 보시면 21년 12월에 2억 1천만 원으로 최고가를 경신합니다. 그러나 23년 5월에 1억 8,200만 원에 거래되면서 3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14.3%입니다. 매매 물건은 31건으로 총 세대수의 3.1%입니다. 현재 낮은 가격의 호가는 106동 1억 7천만 원이고 높은 가격의 호가는 102동 1억 9,500만 원입니다. 해당 단지는 이곳에 위치합니다. 미라초를 품고 있고 인근에 쌍용초, 천안여중, 천안여자상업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단지 북쪽으로 쌍용동 로데오 거리 및 먹자골목이 있고 남쪽으로 도보 7분 거리에 충무병원, 동쪽으로 도보 10분 거리에 순천향대학교 부속병원과 1호선 곡명역이 있습니다.
다음은 3위입니다. 3위는 두정동에 위치한 두정 우성아파트입니다. 1996년 9월 준공, 세대수는 736세대이고 총 8개 동으로 최고층은 16층입니다. 구조는 침실 3개, 화장실 2개, 해당 면적의 세대수는 256세대, 계단식 구조입니다. 아파트 평당 금액은 608만원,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90에서 94%입니다. 매매 실거래가를 보시면 22년 4월에 2억 1,800만원으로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그러나 23년 4월에 1억 8천만원에 거래되면서 3,800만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17.4%입니다. 매매 물건은 20건으로 총 세대수의 2.7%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낮은 가격의 호가는 107동 1억 8,500만원이고 높은 가격의 호가는 107동 2억 원입니다. 해당 단지는 이곳에 위치합니다. 단지에서 반경 500m 이내에 부성초, 오성중, 성정중, 두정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또한 단지에서 남쪽으로 두정도서관, 천안에서 젊은 세대들이 많이 모이는 두정먹자골목이 있고 서쪽으로는 노태산, 노태산 근린공원, 이마트가 위치합니다. 다음은 2위입니다. 2위는 성정동에 위치한 성정현대아파트입니다. 1990년 4월 준공, 세대수는 520세대, 총 7개 동으로 최고층은 13층입니다. 구조는 침실 3개, 화장실 1개, 해당 면적 세대수는 364세대, 계단식 구조입니다. 아파트 평당 금액은 626만원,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76에서 78%입니다. 매매 실거래가를 보시면 21년 11월에 2억 500만원으로 최고가를 경신합니다. 그러나 23년 3월에 1억 8,300만원에 거래되면서 2,200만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10.7%입니다. 매매 물건은 12건으로 총 세대수의 2.3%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낮은 가격의 호가는 101동 1억 7,500만원이고 높은 가격의 호가는 101동 1억 9,500만원입니다. 해당 단지는 이곳에 위치합니다. 인근에 천안서초, 성정중학교가 있습니다. 도보로 3분 거리에 롯데마트, 두정동 유흥주점 및 숙박시설 밀집지역이 위치합니다. 단지 북쪽으로 두정먹자골목과 남쪽으로는 천안축구센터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위입니다. 1위는 쌍용동에 위치한 대우타워 아파트입니다. 1994년 9월 준공, 세대수는 659세대이고 총 8개 동으로 최고층은 25층입니다. 구조는 침실 3개, 화장실 2개, 해당 면적 세대수는 242세대, 계단식 구조입니다. 아파트 평당 금액은 624만원, 매매가 대비 전세가는 78%입니다.
매매 실거래가를 보시면 22년 6월에 2억 1천만 원으로 최고가를 경신합니다. 그러나 23년 4월에 1억 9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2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9.5%입니다. 매매 물건은 6건으로 총 세대수의 0.9%입니다. 현재 낮은 가격의 호가는 104동 2억 원이고 높은 가격의 호가도 104동 2억 원입니다. 해당 단지는 이곳에 위치합니다. 공명초, 공서중, 괴강중, 천안여중, 천안고, 천안여상이 있습니다. 학교들이 정말 많은데 천안에서 예전부터 있던 학교들입니다. 단지 바로 서쪽으로 쌍용동 로데오 거리 및 먹자골목이 위치합니다. 단지에서 남동쪽으로 순천향대학교 부속병원과 1호선 봉명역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천안시 서북구에서 1억 원대로 살 수 있는 30평대 아파트를 살펴보았습니다. 모두 1990년대 준공된 아파트로 매매 거래가 2022년에 최고가를 찍고 난 후 최근 실거래에서는 평균 4,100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탑7의 최근 실거래가 평균은 1억 7,500만 원, 하락률 평균은 18.6%였습니다. 천안시 서북구 최근 3년간 평당 가격은 1,062만 원, 탑7의 평당 가격은 578만 원이었습니다. 오래된 구축 아파트였지만 교통, 학교, 주변 인프라 등 입지에 있어서도 장점이 많았습니다. 전세가율도 높고 실수요자가 거주 목적으로 한 아파트라 생각이 듭니다. 천안에도 미분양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집 장만을 계획하시는 분들께서는 금리 인상과 미분양수, 전세 가격, 거래량 등의 상황을 잘 파악하시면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짱짱부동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